왜 가고 싶었어요, 피씨방을?
피씨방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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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려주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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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워지잖아?
피씨방은 <laughs> 게임을 하러 가는 거 아니에요?
게임 이렇게 하는데 게임 이렇게 탕탕탕탕 하다가 이렇게 하는데 게임 이렇게 탕탕탕탕 하다가 아! 이겼다! 이겼어요. 이겼어요.
가끔씩. 자, 이거?
난 이거 모모카.
오케이.
오빠는 판판이지.
오케이, 판판.
준이 닮았잖아, 판판이.
오케이. 백 미터. 케첩 뿌려줄까요? 핫도그?
네. 은지 사랑하는 만큼. 어, 넘쳐 흘러, 넘쳐 흘러, 준. 그렇게 재밌어, 오빠 나랑 있으면?
아, 재밌어요, 재밌어. 너무 재밌어.
아버님, 우리 준이는요, 은지랑 결혼하고 싶대요. 아버님, 조만간 찾아뵐게요. 곧 있으면 추석이잖아요. <laughs> 우리 아빠한테 영상편지 큐.
안녕하세요. 김혜진입니다. 아버님, 너무나 감사하고요. 진짜 감사해요. 이거 응?
굉장히 It's been a long time 하면서도
응, 응, 응.
It's been a long time 하면서도 약간 뭐랄까 어, oh my god, I'm really upset이면서도 굉장히 long time no see야.
왜?
나는 아직 헷갈려.